안녕하세요. 저는 인프런에서 파이썬 관련 지식 공유를 하고 있는 지식 공유자 박조은이라고 하고요. 파이썬은 약간 맛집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맛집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면은 이제 재료 순환도 굉장히 빠르고 레시피도 계속 연구를 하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파이썬은 생태계가 굉장히 다양하고 접착제 언어다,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별명도 있어요. 그 다음에 파이썬에 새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열려있는 편이에요. 커뮤니티가 굉장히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일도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기존에 다른 개발은 해봤지만 파이썬은 처음이다. 아니면 아예 프로그래밍이 처음이다. 그런데 내가 데이터를 통해서 무언가 인사이트를 얻고 싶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다루는 도구들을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디에서부터 선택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방향을 찾아가면 좋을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처음에 지식 공유를 하고자 했을 때 무언가 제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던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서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구나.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하고 이제 찾아보는 과정에서 저도 정말 배우는 게 많았어요. 지금도 이제 지식 공유 활동을 하면서 가장 많이 <laughs> 배우는 거는 저 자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프런에 있는 이제 다른 지식 공유자 분들의 컨텐츠를 보고 사실 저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오프라인으로 정말 직접 뵙고 어떤 내용들이 궁금한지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도움도 주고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썬 데이터 생태계 탐험하기라는 주제로 인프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